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화성시 인재육성단 동탄중앙이음터센터는 직업교육 활성화를 위해 지난 22일 화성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강성희 동탄중앙 이음터 센터장, 채돈나 화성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장 등 관계자 14명이 참석, 직업교육 훈련과정 수료생들의 취업기회 확대, 소프트웨어 및 메이커 분야 학습 지원, 센터 간 학습 자료 지원 및 교류 등에 대해 상호 협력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동탄중앙이음터센터는 올해 4월부터 6월까지 화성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와 함께 소프트웨어 융합 메이커 강사 양성과정을 운영해왔으며 이 과정을 수료한 여성들이 모두 취업에 성공하는 등 좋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토대로 양 기관은 여성 대상 소프트웨어 및 메이커 분야 직업교육 훈련과정 활성화와 더불어 취창업 기회 확대를 위한 공동의 노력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강성희 동탄중앙이음터 센터장은 이번 업무 협약을 계기로 마을 내 여성들이 직업교육훈련 과정을 수료한 이후 강사로 활동하면서 취업에 성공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한편 학습 콘텐츠가 다른 마을 주민, 청소년들에게도 공유 및 확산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